안녕하세요. 지난 영상에서는 우리가 10만 명을 바다 위에서 구해낸 흥남 철수 작전을 다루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많은 사람들이 다 어디로 갔을까요? 오늘은 그 피란민들이 도착한 바로 그곳, 거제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것은 단순한 피신이 아니었습니다. 거제도는 전쟁이 멈춘 뒤에도 전쟁이 계속된 곳이었습니다. 1950년 12월 겨울, 눈보라가 휘몰아치는 바다를 지나 살아 돌아온 10만 명의 피란민들이 도착한 곳은 바로 거제도였습니다. 흥남 철수작전 당시 피난민을 태운 선박들이 거제도로 입항한 이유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전략적 지리적 판단과 현실적인 여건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였습니다. 흥남에서 출발한 선박들이 남하할 때 가장 먼저 고려한 건 중공군과 북한군의 사거리에서 벗어난 안전한 항구였습니다. 거제도는 남해안의 깊숙한 곳에 위치해 있어 중공군의 진출이 쉽지 않았고, 당시 북한군 항공 전력도 미미해 공격 위험이 적었습니다. 게다가 마산, 부산 같은 주요 항구는 군 장비와 병력 수송에 이미 포화 상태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여유가 있던 거제도로 분산시킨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거제도는 1950년 당시에도 유엔군과 미군이 점령하고 있던 안정된 지역이었고, 미 해군이 쉽게 접근 가능한 항로를 갖추고 있었기 때문에 대규모 민간인 수송에 적합했습니다. 산악지대가 많고 섬이 크며 천연항이 발달한 거제도는 수용소 설치에 유리한 조건이었습니다. 실제로 거제도에는 이후 포로 수용소와 피란민 수용소가 함께 설치되었고, 군 통제하에 일정한 질서가 유지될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메러디스 빅토리호는 미국의 수송선이었고, 흥남에서 무려 1만 4천 명을 태우고 남하했습니다. 당시 선장인 레너드 라루는 가장 가까우면서도 안전하고 접안이 가능한 항구를 찾아야 했고, 그 조건을 충족한 곳이 거제도 장승포항이었습니다. 거제도 장승포항은 수심이 깊고 선박이 접안하기 좋았으며 대규모 민간인을 하선시킬 수 있는 최소한의 인프라도 갖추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메러디스 빅토리호는 1950년 12월 25일 아무런 의료장비나 보급품 없이 1만 4천 명을 싣고 무사히 거제도에 도착했고, 이 장면은 훗날 세계 최대 인도 작전으로 기네스북에 오르게 됩니다. 섬은 갑자기 인구가 몇 배로 늘었고 바람만 부는 산비탈과 바닷가에 임시 천막이 세워지기 시작했습니다. 한 생존자는 이렇게 회고합니다.
집이요. 그런 건 없었죠. 천막 하나가 전부였습니다. 거제도 바닷바람은 정말 살을 에는 추위였어요. 그런데도 다들 살기 위해 버텼죠.
흥남에서 철수한 10만 명의 피란민 중 상당수가 도착한 거제도, 그곳은 그냥 도착해서 숙소 있고 밥 주고 그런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야말로 살기 위한 사투가 또 한 번 시작된 곳이었습니다. 거제도는 갑자기 엄청난 인구가 몰려들면서 마실 물도, 추운 겨울을 따뜻하게 해줄 땔감도, 잠잘 천막도 부족했습니다. 산비탈에 군용 천막이 쳐졌고 급한 대로 땅을 파서 움막처럼 만든 임시주택들도 생겨났습니다. 그야말로 내 옆에 누가 자는지도 모르고 비만 오면 텐트 안이 물바다가 되어버리는 그게 당시 피란민들의 현실이었습니다. 어떤 할머니는 회고록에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때 겨울이 얼마나 추웠는지 아이들은 입술이 퍼렇게 질려 있었어요. 어른들은 자식 입김이라도 덮어주려고 밤새 옆에서 등을 비벼댔답니다. 게다가 먹을 것도 없었습니다.
미군이 나눠준 건 고구마, 보리쌀, 미군 건빵, 때론 미제 통조림 하나가 며칠 식량이 되기도 했습니다. 아이들은 배고파서 텐트 뒤를 돌아다니며 건빵 부스러기를 찾곤 했고, 어떤 어머니는 아이에게 죽이라도 끓여주려고 자기 밥을 굶었다는 기록도 남아있습니다. 그런데 이 거제도 수용소에는 단지 피란민만 있었던 게 아닙니다. 거제도에는 북한군 포로 수용소도 함께 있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같은 울타리 안에 피란민과 포로가 동시에 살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여기저기서 사건들이 벌어졌습니다. 북한 포로들 일부는 강성 공산주의자였고 수용소 안에서 비밀리에 김일성 찬양 집회를 열거나 김일성 초상화를 몰래 걸고 충성 구호를 외쳤습니다. 이 분위기가 무서운 게 뭐냐면 한 피란민 아주머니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그 사람들은 몰래 밤에 우리 텐트 근처에 와서 너네 친일파다, 인민재판이다 하며 협박했어요. 밤마다 무서워서 애들한테 소리도 못 지르게 했습니다.
실제 기록에 따르면 1951년부터 52년 사이에 수용소 안에서는 크고 작은 폭력 사건이 500건 넘게 발생했다고 적혀 있습니다. 심지어 미군이 진압에 나서 총격전까지 벌어진 적도 있었고 1952년 6월엔 포로 폭동 사건이 터지면서 미군 병사 1명이 사망하고 포로 31명이 사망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과 한국은 수용소를 군사작전식으로 재편성을 하기도 했습니다. ABC 블록으로 나눠서 피란민과 포로를 분리하고 감시를 강화하게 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전쟁에서 살아남은 사람들이 평화 속에 또 다른 전쟁을 겪게 된 것입니다. 그럼에도 거제도에는 서로를 도우며 살아간 이야기들도 많았습니다. 어떤 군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총 대신 아기 안고 배에 탔습니다.
그 아기 지금쯤은 나보다 더 키가 클 겁니다.
거제도에선 자원봉사자들이 피란민 어린이들에게 한글을 가르치는 임시 학교도 생겼고, 심지어 피란민들이 손수 짚을 엮어 집을 지었고 서로 음식을 나눠 먹으며 그야말로 살아남기 위한 삶의 공동체를 이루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거제도 피란민 수용소는 단순한 전쟁 피신처가 아니라 전쟁이 끝난 뒤에도 사람들이 다시 살아가기 위해 애썼던 하나의 작은 도시였던 것입니다. 흥남에서 탈출한 가족 중엔 이름조차 잊힌 사람들이 많습니다. 한 아이는 거제도에서 부모를 잃고 고아원으로 보내졌고 20년 뒤 미국 입양으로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거제도는 수많은 전쟁 고아와 실향민들의 출발점이었습니다. 또 한편 수용소에서는 끊임없는 폭동과 폭력도 있었습니다. 자유를 찾아온 사람들이 모였던 곳이었지만 자유는 쉽게 오지 않았습니다. 그 안에선 여전히 전쟁이 진행 중이었던 거죠. 흥남에서 민간인 수송을 지휘했던 나루 선장의 이름이 거제도에 다시 회자된 건 한참 뒤의 일이었습니다. 그의 배를 타고 거제도로 온 수많은 사람들이 그를 기억했습니다. 그중 어떤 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분은 우리 생명의 은인이에요. 제 손주들에게도 꼭 이야기해주고 싶었습니다.
지금도 거제도엔 흥남 철수 기념관이 있고 그 안엔 나루 선장의 기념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곳에서 자신이 살아있다는 이유를 다시 떠올립니다. 흥남 철수작전으로 인해 거제도는 단순한 피난처를 넘어 한국 현대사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맞게 됩니다. 이 사건이 거제도에 끼친 영향은 사회적, 경제적, 군사적, 문화적 변화로 이어졌습니다. 흥남 철수작전으로 약 10만 명의 피란민 중 수만 명이 거제도에 정착했습니다. 전쟁 전 거제도의 인구는 7만 명 수준이었는데 피란민 유입 이후 단숨에 2배 이상 증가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임시 주거지, 식량, 위생시설 부족 등 사회적 혼란도 있었지만 거제도는 섬에서 도시로 변모하는 계기를 맞게 됩니다. 또 흥남에서 온 민간인과 군인 외에도 6.25 전쟁 중 포로들도 거제도로 이송되면서 세계 최대 규모의 포로 수용소가 설치됩니다. 동시에 민간 피란민 수용소도 형성되어 거제도는 전쟁기 피난과 수용의 섬이라는 역사적 상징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 중 일부 피란민들은 전쟁 이후에도 떠나지 않고 거제도에 정착하여 지역 공동체의 일원이 되며 다양한 지역 문화가 형성됩니다. 그 다음은 피란민 수송 이후 유엔군은 거제도를 전략적 거점으로 재조정하게 됩니다. 해군 기지, 미군 통신기지, 군 부속병원 등 군사 인프라가 일부 들어오면서 거제도는 군사적으로 중요한 섬이 됩니다.
특히 이후 조선산업의 중심지가 되는 배경이 되기도 합니다. 피란민들의 유입은 단순한 인구 증가에 그치지 않고 노동력과 시장의 확대로 이어집니다. 특히 1970년 80년대 조선소 산업이 본격화되면서 흥남 철수 때 정착한 피란민 2세 3세들이 노동 인력으로 참여하게 됩니다. 이후 거제도는 삼성중공업과 대우조선해양 등 한국 대표 조선소들이 자리 잡는 산업도시로 도약하게 됩니다. 거제도는 단순한 지리적 섬이 아닌 전쟁의 기억이 살아 숨쉬는 공간이 됩니다. 현재 거제도 포로수용소 유적공원, 흥남 철수 관련 기념관, 피란민 정착촌 유적 등이 관광자원으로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6.25 전쟁 70주년, 75주년이 되는 해마다 기념행사와 증언회가 열려 전쟁의 기억을 후세에 전하고 있습니다. 흥남 철수작전은 거제도를 전쟁의 섬에서 산업과 기억의 도시로 변화시키는 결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고통의 역사를 품었지만 그 기억 위에 오늘날의 거제도는 번영과 공존의 상징이 되었던 것입니다. 거제도는 단순한 섬이 아니었습니다. 전쟁이 만든 눈물과 생존의 역사가 새겨진 곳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그 시절을 기억하지 못하지만 거제도엔 아직도 살아있는 증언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말합니다. 우린 배를 타고 살아남았지만 마음은 여전히 바다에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묻습니다. 그때 그들이 없었다면 오늘 우리는 있었을까요? 거제도의 이야기는 단지 과거가 아닙니다. 전쟁과 피난, 그리고 생존과 희망. 그 모든 것이 한 섬에 담겨 있습니다. 그날의 기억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그 기억을 이어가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엔 더 깊고 울림 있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 데 많은 힘이 됩니다.